천구백칠십삼 년 시월 육일 로사리오의 성모 축일 전야에 성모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나의 딸아, 빛의 천사를 가장한 사악한 자들을 조심하여라. 나의 일을 하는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여라. 나의 딸아, 너희가 인간이기에 어느 정도 인간으로서 이기적인 행동은 이해할 수 있다. 하지만 지금 세상의 성교회 중 많은 곳에서 성자께서 죄인 취급을 당하시는 것을 보면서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라 나의 마음이 너무도 슬프구나. 인간이 자신의 파멸을 재촉하고 있다. 기도와 속죄, 그리고 희생, 나의 목소리가 약해지고 있다. 나는 그동안 오랜 세월을 인간들의 마음속과 성교회에서 자행되는 많은 주님께 대한 공격을 당장 중단하고 회개할 것을 너희에게 간청하며 돌아다녔다. 지옥의 문이 넓게 열려 있다. 악마들이 지상에 풀려나오고 있다. 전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 그리고 크나큰 슬픔의 시간이 다가왔다. 나는 너희에게 파멸의 말을 전하러 온 것이 아니다. 희망과 용기를 주려고 왔다. 인간은 자신을 대징벌 속으로 집어넣고 있다. 성부의 자비하심으로 대경고가 곧 인간에게 갈 것이다. 그럼에도 인간이 이 경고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성자와 함께 천국에 세워질 자들만 남겨놓을 때까지 정화의 과정이 계속될 것이다. 나의 말을 들은 모든 자들과 하늘의 경고에 귀 기울이는 모든 자들은 지금, 지금 인간 앞에 놓여있는 시련의 시간 동안 방심하여서는 안 된다. 이미 사악한 군대가 세상의 지배 권력 속에까지 들어가 세상을 더욱 암흑 속으로 빠뜨리고 있다. 세상은 곧 대혼란의 시간을 맞을, 맞을 것이다. 인간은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며 싸우게 될 것이다. 많은 지상 방문 동안 나는 너희에게 구원의 방법을 알려주었다. 모든 준성사들을 착용하며 모든 부모들이 선함과 주님께 대한 경배의 모범을 보여야 한다. 인간은 성자의 집에서 떠나서는 안 된다. 많은 악이 성교회와 인간의 마음속에 들어가고 있구나. 이 때문에 인간은 시험의 하나인 가혹한 시련을 헤쳐나오도록 운명지어졌다. 썩어버린 모든 것들은 떨어질 것이다. 양들은 염소들로부터 가려내어질 것이다. 사탄에게 넘어가 버린 너희, 너희의 세상에서 달아나야 한다. 너희의 마음과 정신 속에 순수함과 거룩함을 지키도록 하여라. 너희의 자녀들에게 선한 모범을 보여야 한다. 너무도 많은 자들이 천국에 들어올 준비가 되지 않았다. 너희가 많은 자들을 보아, 모아야 한다. 나의 경고가 너희 지상의 많은 곳에서 무시되고 있다. 많은 곳에서 내가 들어갈 문을 잠그고 있다.
하늘이 너희 때문에 비처럼 많은 눈물을 흘리고 있다. 나의 딸아, 너희의 십자가가 무척 무겁다는 것을 안다. 하지만 우리는 너희에게 하늘에 들기 전까지는 완전히 이해 못할 많은 은총을 나누어 주었음을 알아라. 너희의 지상의 삶은 매우 짧음을 깨달아라. 인간의 지상에서의 삶은 매우 짧음을 깨달아라. 그럼에도 너희는 어째서 온갖 쾌락과 욕망에 시간을 낭비하면서 자신을 지옥의 길에다 버려두느냐. 지금 너무도 많은 자들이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을 보고 있다. 다음은 베로니카가 환상을 봅니다. 어, 하늘이 어두워지고 있어요. 지금 깃봉 오른편으로부터 빛이 번지고 있어요. 이제 온 하늘이 밝아졌어요. 지금 빠르게 하늘을 가로지르고 있는 공이 보여요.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오, 이제 온 하늘을 덮고 있어요. 연기 같은 증기가 보이는데 어, 점점 숨쉬기가 힘들어져요. 지금 그 공이 방향을 바꾸고 있어요. 지금 하늘에는 대문자 더블유라는 글자가 쓰여 있어요. 빨간색으로 쓰여져 있는데 그 글자에서 피 같은 것이 떨어지고 있어요. 너무 끔찍해요. 지금 말을 탄 자가 하늘을 빠르게 가로지르고 있어요. 그의 손에는 칼이 들려 있는데 그가 우리 앞까지 달려왔어요. 그는 온통 검정색의 옷을 입고 있어요. 그는 얼굴에 가면을 쓰고 있는데 그는 긴 손잡이에 칼의 윗부분이 구부러진 낫처럼 생긴 긴 칼을 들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손에는 모래시계가 들려 있어요. 그가 칼을 휘두르고 있어요. 너무 끔찍해요. 그 사람이 말하고 있어요. 시간은 손 안에 있다. 오, 너무도 끔찍해요. 지금 사람들이 괴성 지르며 총으로 서로를 죽이고 있는 것이 보여요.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이 오른쪽으로 사라지고 있어요. 그가 하늘을 가리키고 있는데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인간들을 기다리고 있는 죽음의 사자를 보아라. 이제 다시 하늘이 어두워지고 있어요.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이 하늘 저편으로, 저편으로 사라졌어요. 성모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딸아, 인간들이 나의 경고에 귀 기울이지 않고 있다. 슬픔의 시간이 시작되었다. 이 암흑의 시간 동안 내 안에 머무는 모든 자들은 구원받을 것이다. 나의 품은 언제나 너희에게 넓게 열려 있다. 슬픔에 무거운 짐을 진 세상의 어머니들아, 나에게로 오너라. 마음이 슬픈 자들아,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줄 것이다. 가능한 한 자주 성자를 방문하도록 하여라. 세상의 성교회에 계시는 성자께서 무척 외로워하신다. 성자께서 닫힌 문을 바라보고 계신다.
이 성소에서 너희에게 전한 많은 경고들을 되풀이하고 싶지 않구나. 기도와 보속과 희생, 나에 따라 내가 지시한 이 세 가지를 반드시 행하도록 하여라. 사탄이 너희의 일 속에 들어가려 애쓰고 있다. 많은 주의를 가지고 사명을 행하도록 하여라. 많은 수가 아니더라도 선한 모임을 유지하는 것이 훨씬 낫다는 것을 명심하여라. 우리가 너에게 지워주는 짐은 너의 능력을 충분히 고려한 것이다. 모든 하늘의 사명을 행하는 자들은 반드시 성부의 뜻을 완수하여야 한다. 우리는 너희에게 가시밭이 없는 길을 약속할 수가 없구나. 너의 마음속에 많은 의문이 있구나. 언제든지 물어보아라. 내가 너에게 답해줄 것이다. 그리고 너의 형제 자매들을 구원하기 위한 지혜를 나누어 줄 것이다. 나에 따라 성자께서는 언제나 성교회 안에 계신다. 합당하게 서품받은 사제에 의해 거행되는 성찬식은 사제의 인격에 관계없이 언제나 합당하다. 성부께서 성신을 보내주시는 거룩한 성변화가 너희에게 주님의 몸과 피를 전해주는 너희의 고위 성직자들에 의해 더럽혀지고 있다. 성부의 행하심에 의심을 갖지 말아라. 너희는 하늘의 뜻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다. 나의 자녀들아, 많은 비밀들이 너희가 장막을 넘어올 때까지 드러나지 않을 것이다. 나에 따라 네가 성직자들의 영혼의 상태에 대해 물어보았었지. 이를 알려주는 것은 너희를 위한 것이 아니다. 인간은 잘못을 범하기 쉽고 타락하기 쉽다. 하지만 성변화 동안이나 고해소에서 너희의 고백을 들을 때에는 성신께서 그들에게 임하신다. 성신께서는 그들을 너희의 죄를 사해 주시는 도구로서 사용하신다. 사탄은 미사가 더 이상 거룩하지도 않고 성자께서 임하시지 않는다는 잘못되고도 사악한 거짓말을 만들어내 성교회로부터 너희를 몰아내려는 계획이 있다. 우리는 성교회를 인간을 옳은 길로 인도해주는 도구로서 사용하고 있으며 지켜보고 있다. 많은 자들이 하늘의 경고를 듣지 않고 마음을 닫아버렸다. 나에 따라 성부께서는 하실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그들을 징벌하실 것이다. 선악의 저울이 왼편으로 너무 많이 기울어져 있다. 죄악이 세상에 무거운 십자가를 지워놓았다. 전쟁은 인간의 죄악에 대한 징벌이다. 성부께서는 인간을 멸망시키는 것을 주시지는 않으신다. 인간은 세속의 이익과 쾌락을 즐김으로써 육신의 유혹에 자신의 자유의지를 쉽게 꺾어버리고 사탄의 덫에 걸려들어 성부께 등을 돌리고 있다. 이로써 인간은 스스로 자신의 파멸을 초래하고 있다.
나의 자녀들아, 나, 나와 성자는 우리에게 청하는 너희의 간청과 기도를 항상 듣고 있다. 우리는 너희의 마음을 알고 있으며 항상 지켜보고 있다. 너희가 도움을 청할 때 성부와 성자와 성신께서 너희를 저버리시지는 않으실 것이다. 성부께서는 사탄과 맞서는 이 전쟁에서 세상 곳곳에 많은 성신의 징후를 보내실 것이다. 말씀이 세상 구석구석까지 전해질 때까지 많은 예언자들이 메시지를 전파하게 될 것이다. 많은 자들이 세속의 이익을 얻으려 자신의 영혼을 잃어버리고 있다. 오 나의 자녀들아, 도대체 너희가 천국을 잃어가면서까지 얻으려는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얻으려는 것은 단지 일시적인 이익이다. 너희가 성신께 의해 보내졌듯이 다시 빈손으로 지상을 떠나오게 될 것이다. 너희가 지상에서 모으는 재물은 하늘에 가져올 수 없다. 하지만 너희가 지상에서 모은 은총은 하늘에 쌓이고 있다. 나의 자녀들아, 천국에 이르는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다. 너희를 넓고 쉬운 길로 인도하는 것은 사탄임을 명심하여라. 너희는 너희의 가정과 성교회에 성상을 모셔야 한다. 너희 자녀들이 지금 사탄의 창조물에 빠져들고 있다. 그것들은 모두 영혼을 파괴하는 것들이다. 너희 가정에 주님의 상징물인 성상을 당장 모셔다 놓도록 하여라. 세속에 자신을 내전, 내던져버린 고위 성직자와 어리석은 수녀들아, 어째서 너희가 파멸의 길을 선택하느냐. 너희의 가르침이 많은 자들을 지옥의 길에 세워두고 있다. 수도복을 입고 나서는 것이 부끄럽지도 않느냐. 안 된다. 너희가 세속에 빠져 있기에 천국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성교회가 세상의 것을 모두 받아들여 하나가 될 때 그때가 끝이 될 것이다. 나의 자녀들아, 성부께서 옛 예언자들을 통해 너희에게 주신 지시들을 저버릴 때 너희는 성부께 단 한 명의 영혼도 바칠 수 없음을 명심하여라. 너희가 새로운 기준을 세워서는 안 된다. 하늘에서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성부께서는 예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앞으로도 영원히 계실 것이다. 세상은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이 변화는 천천히 정화의 과정을 겪으면서 이루어질 것이다. 나의 자녀들아, 이 정화는 극심한 고통을 가져올 것이다. 하늘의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는 모든 이들에게 간청한다. 말씀을 아직 받아보지 못한 자들이 너무도 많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서둘러라. 성부께서는 너희의 노고를 알고 계시며 많은 은총을 상으로 주실 것이다. 하늘의 영광은 인간이 생각하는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 어떤 말로도 천국을 설명하기는 힘들다. 그것은 인간이 지금껏 경험한 어떤 것보다도 훨씬 낫다.
오래전에 성부께서는 많은 나라에 있는 이들을 위해 나의 중재를 허락하셨다. 세상 곳곳에 나의 충고가 보내졌다. 너무도 오랫동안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낫다는 것을 알려왔다. 하지만 많은 자들이 세상의 길을 더 좋아하는구나. 인간은 더 이상 겸손하지 않다. 인간은 더 이상 주님 앞에 무릎 꿇지 않고 있다. 이제 인간은 강제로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나의 딸아, 네가 당황하는구나. 너를 두려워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너희를 안심시키려 평화가 없는 곳에 평화가 있다고 하겠느냐. 지상이 영혼의 암흑에 덮 뒤덮여 있는데 모든 것은 잘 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느냐. 모든 거짓말장이 아버지인 사탄처럼 너에게 거짓을 말할 수는 없다. 나는 진실만을 말한다. 너희는 지금 당장 회개하고 자신의 길을 돌리며 지상을 신성한 원래의 상태로 되돌려야 한다. 지금 당장 사탄으로부터 돌아오너라. 주님께 행한 모든 불충한 짓을 보속하고 주님께 돌아오너라. 성부께서는 지상에 큰 보속을 계획하셨다. 나는 주님과 인간 사이의 중재자이다. 나는 성부께 지상의 나의 자녀들에게 하늘의 말씀이 모두 전해질 시간을 청했다. 나의 자녀들아, 나는 너희의 한계를 알고 있다. 나 또한 지상에 있었기에 너희의 감정을 잘 알고 있다. 하늘의 많은 이들이 나와 함께 눈물 흘리고 있다. 그들 또한 지상에 있었, 있었고 천국의 길을 걸은 이들이다. 그들은 모든 인간들을 천국의 길로 되돌리기 위해 지극히 열심이었기에 천국에 들어올 수 있었다. 많은 이들이 하늘의 성인들의 방문을 받게 될 것이다. 더욱 치열해지는 영혼의 전쟁 때문에 성부께서 허락하셨다. 주님의 군대가 사탄의 군대에 맞서기 위해 세워질 것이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모두는 영혼의 구원이든지 영원, 영원한 파멸이든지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한다. 너희를 위해 남겨진 시간 동안 더 많은 자들에게 하늘의 메시지가 전해져야 한다. 나에 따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를 축복한다. 통회 기도를 계속하여라. 많은 기도가 필요하구나. 여기 이 성소에 모인 모든 이들에게 많은 은총이 내려질 것이다. 너희 도시는 시궁창이 되었다. 너희 도시는 세상 곳곳에 악을 퍼뜨리는 암과 같은 도시가 되었다. 너희 가운데 많은 이들이 성자의 사도가 되어 무거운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있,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나의 자녀들아, 나와 힘을 합쳐 너희의 형제 자매들을 모으지 않겠느냐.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아멘.
보지 않고도 믿는 자들에게 축복이 있을 것이다. 천국이 그들 것이다. 이 성소에서 많은 유혹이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다. 많은 자들이 인간의 상상을 뛰어넘는 징후를 보게 될 것이다. 이 징후들을 깎아내리거나 사탄이 이적을 행했을 거라는 잘못된 관점에서 바라보지 말아라. 나의 자녀들아, 사탄은 그의 속임, 속임을 계속할 수 없기에 너희가 속지 않으리라는 것을 믿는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한없이 선하신 분이시다. 사탄은 썩은 사과와 같다. 악취만을 너에게 줄 것이다. 나의 자녀들아, 사탄은 장막 너머의 세상, 천국과 연옥과 지옥의 존재를 너희의 마음과 정신에서 지워버리려 하고 있다. 사탄은 이러한 방법으로 너희에게 아무런 죄의식 없이 육신의 욕망과 쾌락을 충족시키게 하려 하고 있다. 너희는 너희 가운데 있는 사탄의 얼굴을 깨달아라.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들과 같이 되어서는 안 된다. 너희 마음속에 항상 성자를 가까이 모신다면 너희가 길에서 떨어지지는 않을 것이다. 성교회의 성자를 자주 찾아뵙고 도움을 청하여라. 그러면 너희는 세상을 돌아다니고 있는 루치팔의 졸개들에게 끌리지 않을 것이다. 가정에서 잘못된 모범을 보이고 너희 나라와 세상의 정부들이 잘못된 모범을 보이고 성교회에서 잘못된 가르침을 주는 어른들 때문에 희생되어가는 어린 영혼들을 위해 너희의 어머니로서 나의 성심은 피를 흘리고 있다. 우리가 더 이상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느냐. 성자께서도 답이 없음을 아시고 너희 시대를 끝내시려 하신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가 가고 있는 길에서 돌아올 것을 간청했었다. 모래시계 안에 모래가 남아있지 않다. 하늘의 시간은 인간의 시간과 같지 않다. 나의 자녀들아, 지상의 시간이 짧아지고 있다. 너희는 노아의 시대처럼 완전히 정화되지는 않을 것이다. 너희 세상이 완전히 파괴되지는 않겠지만 천국에 올라 성자와 함께 있게 될 자들만 남을 때까지 모든 것은 천천히 그리고 완전히 정화될 것이다. 나는 성부께 받은 진실을 너희에게 말하고 있다. 나는 하늘에서 주는 성자의 가르침을 너희가 잘 듣고 따르리라는 큰 희망을 가지고 너희를 인도하고 경고하러 지상에 오고 있다. 너희는 지금 너희 자신을 파괴하는 길에 서 있다. 많은 자들이 징벌의 공의 뜨거운 불길 속에서 죽어갈 것이다. 너희는 지금 자신의 영혼을 파멸시키는 사탄이 만든 책들을 모두 버리도록 하여라. 너희는 가정에 성경책을 다시 가져다 놓고 읽도록 하여라.
성경은 과거를 기념하는 책이 아니다. 성경은 시대에 뒤떨어지지도 전설도 아니다. 오 나의 딸아, 성교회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성경을 읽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구나. 우리는 너희가 성자의 성심에 박힌 가시와 너희가 찌른 칼을 너희가 거두기를 원하고 있다. 이미 주님의 피를 담는 성작이 넘치고 있다. 너희 파멸을 결정하는 저울은 너희 손에 들려있다. 인간은 지금 성부께 완전한 보속을 하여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인간은 수많은 경고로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며 이 경고조차 무시된다면 대징벌이 인류 위에 떨어질 것이다. 나의 자녀들아, 이 징벌로서 수천만의 인간이 죽게 될 것이다. 많은 생명이 죽게 될 것이다. 너희 지상은 혜성과 충돌할 것이다. 이는 성부의 뜻이다. 사랑과 생명의 책, 즉 성경의 페이지가 빠르게 넘어가고 있다. 인간이 지옥불을 더욱 지피고 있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눈송이처럼 많은 자들이 천국의 길에서 멀어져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다. 너희가 너희의 구원과 지상 시간의 연장을 결정하는 저울을 들고 있음을 깨달아라. 속죄와 기도와 보속, 곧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말은 끝날 것이다. 성부께서는 너희가 남은 시간 동안 기도와 보속, 선한 일과 가르침을 주는 데 사용되기를 원하신다. 이러한 것들은 인간의 구원을 위한 도구들이다. 나의 자녀들아, 통회의 기도를 계속하여라. 성자께서 곧 여기에 있는 준성사들을 축복하러 오실 것이다. 다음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딸아, 모든 준성사들을 항상 간직하라 가르쳤었다. 소중한 신의 물건들을 치우는 것은 너희의 영혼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나는 너희의 영혼을 모두 보고 있다. 베로니카가 말씀하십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손을 높이 드시고는 세 손가락을 펴시어 성호를 그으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자녀들아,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너희를 축복한다. 나의 자녀들아, 죄인을 회개시키고 육신의 병에서 건강을 되찾아주는 은총을 너희에게 많이 주었다. 이 은총은 어머니의 일을 더욱 넓히러 주어지는 것이다. 많은 자들이 조롱할 것이다. 많은 자들이 거부할 것이다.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슬픈 일인지 그들은 알게 될 것이다. 다음은 성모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나의 자녀들아, 우리의 부름을 너희가 들을 수 있도록 많은 은총을 모을 것을 당부한다. 우리의 부름이 세상에 전해져 많은 자들이 응답하였다. 이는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였다. 우리는 더 많은 영혼들이 우리의 부름에 답하기를 바라고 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딸 베로니카야, 그리고 나의 자녀들아, 너희에게 들어간 지옥의 사자들을 보고 당황하지 말아라. 그들은 혼란을 주러 왔다. 너희를 조롱하는 자들도 많을 것이다. 하지만 나의 말을 명심하여라. 오직 소수만이 마지막 날에 구원받을 것이다. 얼마나 슬픈 일이냐. 나의 자녀들아, 이 얼마나 슬픈 일이냐. 오직 소수만이 마지막 날에 구원받을 것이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아멘.